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요즘에 바이오주들이 알게 모르게 잘 가고 있어서 대표적인 바이오주 한 세 개 정도 짚어보고 여러분들도 잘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내용 들어가기 앞서서 아직 그 카카오톡방, 오픈 채팅방 입장 안 하셨으면 들어오셔서 무료로 같이 공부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바이오로직스부터 보겠습니다. 삼바는 진짜 꾸준하고 조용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인지 몰라도 잘 올라왔는데, 그러다가 이제 직전 고점이죠. 직전 고점에서 힘을 한 번 더 모으기 위해서 조정 캔들이 나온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늘 뭐 오일선 위에서 잘 안착해주면서 마무리되었는데, 마감이 되었는데, 내일 만약에 조금이라도 갭상승해서 시작한다 하시면 관심 갖고 매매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코스피 시장이 엄청 잘 가요. 외인이랑 기관 수급이 쫙쫙 붙어가지고 한 번 가면 쭉쭉 가니까 관심 종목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고, 뭐 차트적으로 말고도 종목 자체로도 굉장히 매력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따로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주인공은 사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짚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만약 어, 내일 갭상승이 아니라 하락을 한다 하면은 음, 이십 일 이동평균선 올라와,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선 하나만 그을게요. 자, 이 선 보시면은 이전에 고점들, 고점들 저항받고 다 내려간, 어, 여기도 저항받고 다 떨어졌죠? 여기는 지지 한번 받았네요. 음, 저항, 저항. 유의미한 저항 라인입니다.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했으니까 이제는 지지 라인이 되겠죠. 그러면은 요 선에서, 요 근처에서 내일 만약에 하락한다 하면은 잘 지지를 받아주는지 확인을 하시고 여기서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 공략을 해보면 되겠고, 두 번째는 셀트리온인데, 셀트리온 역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자, 지금 짧게지만 두 차례 바닥을 잘 다져 주었고요. 이제 막 이백사십 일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입니다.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준 모습입니다. 역시 이후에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셀트리온 역시 오늘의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를 좀 자세하게 뜯어볼 건데, 휴마시스는 바이오주이긴 합니다. 이번 상승의 재료는 바이오와는 거리가 좀 멉니다. 바로 경영권 분쟁 이슈입니다. 경영권 분쟁 이슈가 왜 터졌냐 하면은, 주식을 여러분 주식을 많이 사면 어떻게 될까요? 사서 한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갖게 됩니다. 지분을 갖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회사 경영에 필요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것인지 아니면 단순 투자 목적인지 밝혀야 합니다. 이거를 물어보거든요. 아, 여러분 모두 오 퍼센트 이상씩 사보셔서 다 경험해보셔서 알고 계시죠? 아, 이거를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회사 의사결정에 관심이 없다, 그냥 난 단순 투자다 하면 단순 투자 의사를 내면 되고, 나는 회사 의사결정에 참여할 거다 하면은 의결권을 갖겠다고 내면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특수 이해관계인 차정학 씨가 지금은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소액주주 중에서는 의결권을 가질 정도로 지분을 많이 보유한 사람은 구희철 씨가 있는데, 구희철 대표, 구 대표라고 할게요. 소액주주. 차 대표가 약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구 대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어요. 어, 딱 얼핏 보기만 해도 얼마 차이가 안 나죠. 바로 여기에서 좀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이제 최근에 휴마시스가 주주총회에 올린 안건들의 소액주주들이 대거로 반대표를, 그냥 반대 의사를 내게 됩니다. 휴마시스가 이제 회사의 의사결정에 필요한 어떤 안건들을 내도, 어, 다 리젝이 되는 거죠. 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이사와 감사 추가 선임에 대한 건이 있었고요. 그리고 적대적 엠앤에이 방어 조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식병합, 요런 안건들이 올라왔었는데 대부분 사안들이 주가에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의결권을 가진 소액주주들이 모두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게 회사의 이사의 보수 한도를 오, 오십억 원으로 상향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휴마시스 측에서는 소액주주들의 제안을 반영해서 안건을 구성했다고 밝혔는데 막상 이제 소액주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휴마시스에서 우리의 제안을 선택적으로만 반영했다라는 겁니다. 어, 애초에 이사의 보수 한도를 오십억 원 상향을 할 거면은 여기에 주주 친화 정책을 펴라 라고 조건을 내걸었는데 이 주주 친화 정책에 대한 안건은 쏙 빼놓고 이 이사 보수 한도 오십억 원 상향만 반영을 한 거죠. 결국에는 소액주주들이 어, 십사 일에 개최된 휴마시스 주총에서 모든 안건을 부결을 시켜버립니다. 그러면서 소액주주들이 아, 우리의 마음을 돌리려면은 몇 가지 조건을 너네가 들어줘라 라고 내건 게 진짜 대박이죠. 대박이에요. 이게 어, 일 대 십 무상증자, 배당금 증액, 매입한 자사주를 소각시켜라. 이런 정책들을 하지 않으면은 모든 안건을 앞으로 부결하겠다 라고 의지를 보인 겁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가능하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최대 주주의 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반면에 소액 주주들이 지분율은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소액 주주들이 몸통이 엄청나게 커져버린 거죠. 자, 앞으로 그러면은 휴마시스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음. 첫 번째, 자, 생각해 볼 수 있는 대안은 첫 번째, 특수이해관계인, 아까 차 대표 혹은 이 회사 내부 사람들이겠죠. 이 회사 내부 사람들이 지분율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식을 사들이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분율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주식을 사야겠죠. 근데 지금 자, 이 위에 여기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clears throat> 지금 주가에서 팔고 싶어 할까요?
아니겠죠? 이 지분율을 확보를 하려면 주가가 올라가야지 조금 해결이 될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두 번째, 소액주주들이 요구한 조건을 들어줘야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박입니다. 아, 무상증자, 그리고 배당 늘리기, 쓸데없는 자사주 소각, <laughs> 어, 이렇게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들을 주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면은 뭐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적당한 타협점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주가에는 긍정적인 효과가 미칠 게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급등 후에 빌빌 기다가 이 바닥권에서 이런 정도로 급등을 다시 보여준 겁니다. 그러면서, 어, 집중해야 될 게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유의미하게 많이 터졌어요. 어, 이전 고점을 만들던 거래량만큼 터진 거예요. 요 한순간에. 다 죽어가던 차트에서 지금 여기까지만 보시면은, 자, 이거 다 죽어가던 차트죠. 다 죽어가던 차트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말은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봐야겠죠. 마침, 어, 계속 상승하다가, 자, 계속 상승하다가 한번 조정을 줬어요. 그리고 다시 상방으로 고개를 틀려는 초입으로 보입니다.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보너스로 요즘 유행하는 패턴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요즘 이런 종목들이 잘 가요. 이렇게, 어, 왕관 형태를 만드는 종목들이 잘 가더라고요. 이걸 어디서 봤냐면 제가 일진홀딩스라고 예전에 한번 매매를 했던 종목이 있는데, 자, 일진홀딩스도 보시면은 여기죠. 이렇게 급등을 보여줬다가, 자, 중간에 작은 봉우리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작은 봉우리를 살짝 뛰어넘는 왕관 형태를 보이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역시, 어, 이것도 역시, 어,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비슷합니다. 이렇게 왕관 형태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진짜 강하게 갔던 게 삼강 엠엔티라는 종목도 있어요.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급등 후 두 번 작게 전 직전 봉우리보다 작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주는 모습. 어, 이렇게 세 봉이 나오는데 중간 봉이 작은 봉, 요런 형태의 급등이 요즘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패턴 한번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침 휴마시스도 딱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있다 라고 이제 팁도 같이 드려봤고, 지금은 이제 직전 고점 부근, 음, 여기죠. 직전 고점 부근의 물량을 소화해내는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을 돌파한다. 자, 다시 직전 고점 부분을 돌파를 잘 해준다 하면은 삼만 원까지도 충분히 넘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즘 경영권 분쟁으로 주가가 뛰는 주식들이 많아요. 사례를 보실게요. 대표적으로 화천기계가 있습니다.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도 경영권 분쟁 이슈로, 자, 여기 삼천 원 하던 주식이 팔천백 원, 거의 한 세 배 가까이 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대화제약, 대화제약 역시 뭐 육천 원 하던 주식이 만 삼천 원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어, 급등을 해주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휴마시스 역시 음, 바닥 한 만 원 정도부터 이만 원 정도까지 두 배 급등을 이미 보여주긴 했지만, 급등을 보여줬으면은 빠졌어야 정상인데 다시 돌려 세운 게 아무래도 너무 이상하다 이거죠. 돌려 세웠다는 게 포인트고, 추가적인 상승을 터-, 충분히 노려볼 만하니까 마침 오늘 조정 캔들도 나왔고요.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직 죽은 차트로 보이지 않으니까 관심 종목 설정을 해주시고 내일부터라도 음, 매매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